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단원의 I want to be a cook. 나는 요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라는 단원에서 교과서 이십, 이십일 쪽 읽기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want to be a teacher. 선생님이 되고 싶은 거죠? 네, I want to be a cook. 뭐가 되고 싶은 걸까요? 예, 요리사지요. I want to be a writer. 이 writer는 무슨 뜻이에요? 예, 작가라는 뜻이지요. 예, I want to be a soccer player. 음, 축구 선수고. I want to be a singer. 이알이 붙으면서 가수라는 뜻이 된 겁니다. 그죠? 자, 요거 주의하세요. I want to be an. 앨리스 선생님 발음, 발음으로는 an이죠. 네, artist. 예, 여기 이 A를 모음이라고 하냐, 자음이라고 하냐 궁금해 하셨는데 모음이라고 합니다. 네. I want to be a pianist. 네, 우리나라 말로 피아니스트죠. I want to be a baseball player. I want to be a police officer. Police 이렇게 police 아니고요. Police예요. I want to be a doctor. 오알로 끝나고요. I want to be a photographer. 이거는 뭐냐면 사진을 잘 찍을 때, 음, 그 본문에서 나는 사진을 잘 찍는다란 말이 있어서 한번 넣어봤어요. 이건 몰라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읽을 땐 photographer, 사진사입니다. 사진작가. 자, 그럼 뭘 잘한다는 거 한번 확인해 봅시다. I am good at teaching. I am good at cooking. I am good at writing stories. 여러 개의 이야기를 쓰겠지요? 자, writing, 이야기를 쓰는 걸 잘한다. 그런 뜻입니다. I am good at playing soccer. I am good at singing. 노래를 잘하는 거죠. I am good at painting. I am good at playing the piano. 그죠? I am good at playing baseball. I am good at taking pictures. 사진을 찍는 걸 잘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아까랑 똑같죠? I am good at running. 주의하라고 했어요. 여기 n이 하나 더 붙습니다. 이런 것들 다 지금 공통적으로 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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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g 다 ing로 끝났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되면서 뭐뭐 하는 것을 잘합니다 라는 뜻이 돼요. 음.
자, 그 다음 I like helping people. 사람들 돕는 걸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것도 장래희망과 연결될 수 있어요. I like taking care of. 돌봅니다. Sick people. 아픈 사람을 돌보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인터뷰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What's your name? 했었어요. 너 이름은 뭐니? My name is. 한번 대답해 보세요. What's your name? 그래요. 두 번째 질문인 What do you want to be? 뭐가 되고 싶냐? 그러면 너는 뭐가 되고 싶냐? 그러면 나는 I want to be 하고 그래요. 모르겠으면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복습하십시오. 자, What are you good at? 뭘 잘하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너 뭐 잘하냐? 그래서 나는 뭘 잘한다. 할 수 있겠지요. I am good at 하고 나서 뭐가 온다 그랬으니까 ing가 온다. 네. What do you like? 뭘 좋아하냐? 그러면 I like 하고 뭐 children. 선생님이 되려면은 children, 아이들을 좋아해야 돼요. 음. 자, 복습했고요. 이제 이십, 이십일 쪽이 뭐냐면 different countries. Different이 무슨 뜻이냐면 다른, 다른 countries, 나라들이에요. 이게 붙으면 들이 돼요. 그리고 different, 다른 뭐가 돼요? Dream jobs. 이게 바로 장래희망이란 뜻이에요. 음. 자, 그럼 한번 봅시다. Students, 학생들은 are dreaming, 꿈을 꿔요. About, 뭐에 대해서? Different jobs. 어, 다른 직업에 대해서 꿈을 꿉니다. 그쵸? What do you want to be? 당신은 뭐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학생 중에서 Amy라는 아이는 Amy in the 유에스에이. 어, 유에스가 뭐냐면 미국이에요. 미국의, 어, 미국의 에이미는 is good at 뭘 잘하냐면 태권도를 잘한대요. 음, 지금까지는 I am good at이었죠. I이기 때문에 am이 나온 건데 에이미는 여자잖아요. 그죠? 여자가 나왔으니까 is가 나오는 거예요. 바뀐 겁니다. 네. 남자가 나오면 뭐가 되냐고요? 남자가 나와도 is가 되지요. <laughs> 자, 계속 가봅시다. She is 또 나왔네요. 여자니까. Tall, 키가 크고 strong, 강합니다. 우리 다 배웠던 단어네요. Strong, 강해요. 자, she, 그녀는 wants, 원해요. 뭘 원해? To be a police officer, 경찰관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여자기 때문에 is가 왔고요. 또 want 뒤에 s가 붙음을 주의하셔야 돼요. 이게 뭐 의미가 있냐고요? 뭐 의미가 있겠어요? 없지만 앞에 여자가 오면은 반드시 붙여줘야 되는 겁니다. 네.
자, 미나도 여자죠. 그죠? 미나도 여자다. 여자아이겠지요. 자, 미나 in Korea. 한국의 미나는 is good at. 또 is가 나왔죠? 네, 여자. Good at singing. 노래를 잘합니다. 여러분 여기 헷갈릴 건데 sing이 노래하다예요. 노래하다. 노래하다 잘한다? 좀 이상하잖아요. 노래하는 것을 잘한다 하기 위해서 ing 붙은 거죠. 여러분이 노래라고 생각하는 것은 song이에요. 그죠? 네. 자, she likes s 붙어야 돼요. 여자니까. 그죠? Watching 음, music programs. 음악 방송을 보는 걸 좋아해요. 어디서? On T V, 티비에서. 음? on을, on이 붙죠. She wants, 또 s가 붙어야 돼요. To be a singer, singer, sing 노래하다라는 동작에다가 er이 붙으면 사람, 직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또 정리하면 sing하고, 아이고, sing하고 er이 붙으면 가수라는 뜻이 되는 거죠. 네. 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자, 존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이 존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금발이죠? 음, 그리고 이 유니폼을 보니까 이 유명한 축구 선수랑 유니폼도 아주 비슷하네요. 그죠? 아, 축구를 좋아할 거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음, 잘하거나 좋아한다는 걸. 자, 한번 읽어봅시다. John in England. 어, 영국의 존은 wants to be a soccer player. Wants는 s가 붙었어요. 왜? 남자는 이렇게 s가 꼭 붙여줘야 돼. 여자처럼. 그다음 he is good at playing soccer. 뭘 잘하냐면 축구하는 걸 잘하죠. Is 나왔죠. Am이 아니에요. I가 am이고요. She는 is고요. He도 is예요. 자, he wants, 원해요. Wants to be like Beckham. 베컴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얘기죠. 이 베컴은 잉글랜드, 영국의 굉장히 유명한 축구 선수예요. 젊었을 때 모습입니다. 네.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 한번, 아이고, 어, 한번 들어봐요. 교과서의 그 녹음 자료를요. 준비되셨죠?
Story Pod.
Different countries, different dream jobs.
Students are dreaming about different jobs. What do you want to be? Amy in the U S is good at Taekwondo. She's tall and strong. She wants to be a police officer. Mina in Korea is good at singing. She likes watching music programs on T V.
She wants to be a singer. John in England wants to be a soccer player. He is good at playing soccer. He wants to be like Beckham.
예. 자, bye!